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과 평면적 우주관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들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시대에는 이 지구가 동그랗고 그리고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돈다고 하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었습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라고 하는 이탈리아의 학자가 지구가 둥글고 태양 주위를 돈다고 그렇게 주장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그 당시에는 너무 충격적이었죠. 종교 재판을 받아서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이 주장을 철회하기까지 했지만 그 종교 재판을 받고 나오면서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고 했던 말을 한 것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아무튼 갈릴레오 갈릴레이 이후로 지구는 평면적인 것이 아니라 둥글고 있고, 그리고 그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것이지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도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과학적 사실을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고대 세계의 우주관은 우리들의 생각과는 달랐습니다. 그 당시의 생각에는 지구는 마치 평상처럼 생겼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있는데 그 지구에서 바다 밖으로 나가다 보면 떨어져 죽을 수도 있는 평상처럼 생긴 곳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태양은 동쪽에서부터 떠서 서쪽으로 지나가는 그런 작은 공 같은 것이 하늘에 내어 달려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별들도 역시 하늘에 달려 있는 작은 물체들, 반짝거리는 물체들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이 모습이 바로 그 옛날 시대의 세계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구가 이렇게 있는데 지구 밑에 지하에 underworld가 있고, 그리고 이 지구를 떠받치는 기둥들이 있는데요. 이 바다 위에 이렇게 떠 있어서 이 바다 끝도 있는 것이죠. 쭉 가다 보면 떨어져 죽을 수도 있고, 아무튼 바다 위에 이렇게 지구가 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는 궁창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궁창이죠. 창세기에도 궁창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궁창이 있어서 이 궁창에 태양도 매달려 있고 달도 매달려 있고 별들도 이렇게 매달려 있어서 그렇게 별들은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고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아무튼 태양은 요걸 이렇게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지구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던 시대에 고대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런 우주관을 가진 사람들에게 쓰여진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사람들의 세계관에 맞게 성경 말씀이 말해졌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만일 그들을 향해서 지구가 둥글다고 이야기하거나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이야기를 성경에 써놓는다고 한다면 그러면 그 사람들은 전혀 성경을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들의 관점에서 쓰여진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대 세계에 쓰여진 성경 말씀이지만 고대 세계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니라 전 시대에 유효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당시의 세계관의 옷이 입혀져 있는데 그 당시의 우주관, 당시의 세계관의 옷이 무엇이고 그리고 진짜 알맹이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영원하고도 정말 불변하는 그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구분해야만 합니다. 성경은 이 두 가지가 짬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이러한 구분을 하지 못하게 되면 성경을 크게 오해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은요, 요한계시록 6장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제가 그림으로 그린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에 보면 여섯 번째 인봉을 떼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두루마리처럼 하늘이 말려버릴 것이라고도 하고 있고요. 태양은 아주 어두워질 것이고 달은 핏빛으로 변하게 되시고 지진이 일어나고 산들과 섬들이 옮겨지게 될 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별들이 떨어지게 될 거라고 하는 이야기가 요한계시록 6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보게 될 때, 아, 이 표현이 아주 고대 세계 1세기에 살던 사람들의 그 우주관에 맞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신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늘이라고 하는 것이 두루마리처럼 말려버릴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못합니다. 하지만 고대 세계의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쭉 그 태양도 달려있고 <laughs> 별도 달려있고 그런 하늘이 궁창이니까요. 그런 것들이 쫙 말려버려서 저 하늘의 모습이 마치 휴지 조각 막 말아버리듯이 그렇게 변해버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에게 마지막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그렇게 환상을 보여주신 것이죠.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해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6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 우리가 좀 마지막 때가 되면 그때는 인봉을 하나씩 하나씩 뗄 때가 될 텐데 그 떼는 순간에, 여섯 번째 인봉을 떼는 순간에 정말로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버리게 되고 저 하늘에 있던 별들이 떨어지게 되고 하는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이미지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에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이 메시지를 통해서 전달해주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현재의 질서가 무너져 버리고 엄청난 재난이 닥치게 되는 그런 정말 공포스러운 일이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전달하려고 하는 것이지, 그런 이미지를 통해서 엄청난 일들이 정말 꿈에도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지 실제적으로 문자적으로 이렇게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은 아닙니다. 성경이 당대의 문화의 옷을 입었으나 온 세대를 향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문화적인 옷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주신 알맹이가 무엇인지를 구별하지 못하게 된다면 바리새인들의 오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들은 그 당시 성경이 기록될 때의 문화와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관습과 그러한 상황 속에서 주어지었기 때문에 그러한 옷을 입고서 그들에게 전달이 되어 있지만, 정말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했는지 그 중요한 알맹이를 찾아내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11조도 드리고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기는 하지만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했던 그 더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잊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읽는 작업을 아주 우리가 고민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려고 했는지 그 사실을 우리가 잘 분별해내지 않으면 엉뚱하게도 잘못된 결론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뜻과는 반대되는 일을 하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있다고 착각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가 쉽습니다. 원하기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이러한 사실을 염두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잘 분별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